안녕하세요. JANA TV 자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삼국지 영걸전이란 겁니다. 요거는 이 게임은 약간 삼국지의 전반적인 내용을 약간 볼 수도 있고, 삼국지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 해봤을 게임 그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 저는 삼국지에 대해서 1도 몰랐을 때 요거를 한번 했거든요. 정말 재밌게 했고, 사실상 치트가 없었으면은 끝판도 못 깼던 그런 게임이죠. 턴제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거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어야? 방금 동탁이 뭐라 했는데? 황제를 개무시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놈들이 동탁 애새끼들이 황제를 그냥 그걸로 보고 있습니다. 동탁을 무찌를 사람 없는 곳. 황제의 충성을 맹세한 제후들은 동탁의 건방진 태도를 분노해 느꼈다. 젊은 시절부터 유능한 인물로 평가받던 조조도 예외는 아니었다. 조조는 동탁 암살을 계획한다. 그러나 실패하고 말았다. 어쨌든 동탁 잡아주세요. 이런 내용이에요. 삼국 좋아하시는 분들은 원소, 조조, 동탁, 원술, 유비, 관우, 장비 이 정도는 대충 다 알죠. 도겸, 공융 얘들은 나도 이 게임을 하기 전까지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 시대 때 약간 군주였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삼국지 이 게임으로 지금 삼국지 역사를 지금 말하고 있네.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이런 일이 있었나 봐요. 동탁 잡으려고 애들을 자, 우리의 주인공 유비죠. 네, 공손찬과 왔다. 의형제가 되기로 도원결의. 유비? 난 들어본 적도 없는데? 원술? 너도 별로 안 들어봤거든? 반동탁 연합군이 결성되었다. 자, 이게 이제 게임의 이제 시작인데, 또 말이 많네. 시작인 줄 알았더만.
여포가 동탁의 따까리입니다. 근데 뭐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대충 다 아시죠? 여포가 뭐 일단은 뭐 삼국지 내에서 나오는 그 애들 중에 싸움 제일 잘한다고 알려진 거죠. 동탁군에게 패하고 말았다. 궁지에 몰렸다. 쳐들어온단다. 누구를 보내면 좋을지. 공융 짜그러지고, 원술 짜그러지고, 아무도 없는 건가? 우리 형제가 나보겠습니다. 관직이 뭐요? 근데 원술 니는 관직이 뭐요? <laughs> 군자금은 충분히 쏟아졌어. 이야, 도구상을 불러라. 도구들을 팔고 있습니다. 출전하기 전에 얘기해보는 게 좋을 거야. 뭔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이오. 자, 인자부터 게임의 시작입니다. 자, 공손찬 아이씨, 공손 아이씨도 참가한답니다. 조조는 그냥 지켜보겠답니다. 이 개색. 공융, 특성이 다르니 살려서 오케이. 도겸 아이씨도 참가합니다. 자, 원술, 야이 개. <laughs> 이 새끼 싹바가지가 없어요. 조심해서 싸워요. 그건 나도 알고 있다, 임마. 자, 관우. 아, 잠깐만, 잠깐만. 준비 아직. 아, 이 새끼 알았다, 알았다. 도구상. 지금 500원을 지금 줬거든요. 그 500원으로 일단 삽니다. 뭐를. 술도 사고, 유비한테 하나 주고, 오케이. 술, 일단은 술 한 개씩 다 줘야겠어요. 술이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콩. 야씨, 한 개씩 한 개씩 줄라니까 왜 귀찮노?
토열서, 토열서, 유비. 돈 다 썼네요. No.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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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출전합니다. 일단 세이브. 저는 이거 제가 한 게임은 아닙니다. 세이브 돼 있는 것들이. 자, 출전합시다. 사수관에 있습니다. 서둘러 가시지요. 어리석은 놈들 같은 연합군의 누구의 군대냐? 유비라는 자가 총대장인 겁니다. 출격. 화웅의 목을 베어오겠습니다. 이 관우가 오케이. 자, 얘들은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 도겸 노란색. 얘들은 하얀색이죠. 하얀색은 제가 컨트롤 한다 보면 되고, 얘네들은 지금 알아서 움직일 겁니다. 레벨이 4네요. 나는 레벨 1인데. 자, 가봅시다. 대기. 요쯤 대기. 너도 여기 대기. 일단은 요 유비가 죽으면 안 됩니다. 유비가 죽으면 게임이 끝났던 것 같은데. 하하. 이 개밥들이네 이거. 끄떡도 안 합니다. 이런 애니메이션, 요게 참 재미있었던 요소였던 것 같은데, 한 놈을 일단은 죽인다 봐야죠. 빠세이! 290. 오케이. 이게 또 막타 치면은, 막타 치는 그 경험치가 또 많아요. 봐요. 나는 지금 38% 올랐잖아. 오케이. 야, 1레벨이 친구하고 똑같이 깎이네. 도겸 안 죽었네.
자, 이제 요건 막타를 쳐야죠. 얘는 여기까지 가지네. 오케이. 얘는 여기서 이놈을 공격합니다. 차! 206 안 되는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얘기가 틀려져. 막타. 잽시리. <laughs> 야, 잠깐만. 여기서 대기. 막타를 쳐버리면 저 공손찬이 경험치를 많이 먹을 거니까 일부러 막타를 안 쳤습니다. 근데 이 새끼가 안돼, 안돼, 이래 이씨. 조잠. 이 게임 하다 보면은 그 삼국지를 뭐 게임을 많이 했던 사람들도 모르는 애들이 많이 나와. 그런 게 재밌더라고. 일단은 유비가 막타 못 칠 것 같으니까 차. 이 상태에서 바로 공격. 조잠 대각. 이름도 모르는 새끼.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는데. 뷰. 난 도겸이 좀 죽었으면 좋겠어. <laughs> 호진. 보자. 호진 550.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공격. 빠세이. 야, 도겸 새끼야, 나와, 이 새끼야. 아이씨, 도겸 새끼 때문에 치지를 못하네, 저거를. 오케이. 아이, 아이, 진짜. 책략. 책략 사용할 수 없다네요. 그러니까 머리를 안 쓴다는 소리지. 이 새끼 호진을 저렇게 보냈어? 개놈 새끼.
일단은 아이씨, 유비 얘를 오케이 공격. 이숙 들어는 봤다. 뭐한 놈인지 모르지만. 자, 여기 화홍 아닙니까? 화홍. 아까 관우가 뭐랬어요? 내가 저 새끼 못 뺀다 했죠. 그러니까 관우하고 딱 붙여주는 거라. 응? 딱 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이벤트가 발생해. 거기 있는 게 화홍이가 결tam하자이 다이다이 뜨자 뭐 이런 하잖아. 관우 운장. 오케이. 좋아 좋아. 간다이. 요 애니메이션 옛날에는 참 볼만했는데 이걸 당해낼 수 있느냐? 팅팅팅 우우 각오해라. 일섬 적장홍 관우가 무질렀다. 관우 레벨이 올라왔다. 자, 요런 재미가 있어요. 이거를 뭐 어쨌든 호로건을 도망가겠습니다. 형님 어떻게 할까요? 후퇴? 쫓아가 잡아야지 그래. 장비야 진정해라. 추격이다 나가자. 장비 개새. <laughs> 그래도 씨 혼자 가고 지랄. 그래 그래 들어가자. 친구이다. 이걸 세이브 탁 이렇게 세이브 탁 해줘. 요게 이 게임이 이 전쟁 있을 때 세이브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끊김이 없어. 뭐 하다가 이제 또 안 되면은 다시 하고 다시 하고 하면 돼. 이제 여포랑 이제 맞짱이죠. 위력을 똑똑. 자, 요번에는 또 장비가 또 지랄을 하죠. 관우 형만 멋지게 벌써 할 순 없지. 적토마는 하루에 천리를 달린다고 합니다. 자, 기능에 잠깐만 이 부대 전투 이제 안 볼게요. 필요 없어요. 승리 조건, 여포의 퇴각, 자, 이동 속도 빠르게. 오케이.
자, 이제 가봅시다. 대기, 대기, 잠깐만. 먼저 맞겠는데. 대기. 여기 보면 요 집 같은 거 있죠. 요런 것들이 가만히 있으면 뭐 피도 채워준 것도 있고, 이 체력치도, 책약치 요것도 채워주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아마 방어일 것 같은데. 방어 효과 있죠. 요런 것들이 있어. 여기는 방어 효과는 없지만 이건 이제 쌀 같은 거를 채워준다 뭐 이런 게 있어요. 하여튼 그런 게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마 유비가 죽으면은 게임이 터질 거예요. 그러니까 유비는 웬만하면 조금 살살 달아주세요. 아이고, 관우 3렙 됐어. 오케이, 장비 레벨업. 요 오른쪽에 보시면 요 능력치가 있어요. 능력치. 요거는 뭐 전투 뭐 붙었을 때 그거고, 뭐 요거는 책략치겠고, 요거는 뭐지? 이거 뭐였지? 하여튼 뭐 있는데, 뭐 하여튼 그래요. 장비가 많이 두드려 맞네. 잠깐만, 그러면 일단 활쟁이부터 없애는 게 낫겠죠? 안 죽겠는데? 책략. 이 새끼도 대가리 안 좋네. 저기 도겸하고 공손찬은 죽든가 말든가 별 상관없어요. 어허 어허. 야, 장비 좀 그만 때리라. 공손찬 태가. 어? 요 새끼 여기. 오케이. 오케이, 막타. 공격. 아이고, 관우 죽일 뻔. 후성도 알지? 그 여포의 따까리 중에 이름 좀 있는 놈이지. 오케이, 도겸부터 죽여. 안 죽었냐? 아유, 씨. 아유, 짧다.
궁병, 장비, 니가 가서 이런 말 조져. 안 죽었어? 아이씨. 막타 안 쳐야 되니까. 오, 도겸 안 죽었어. 관우는 한 대 때려도 괜찮겠지. 그지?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장비가 먼저 한 대 때리는 걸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오! 야! 우와, 관우 한 대 맞고 죽었어. 큰일 났네, 이게. 아니, 씨, 관우가 한 대 맞고 죽을 것 같으면 이러면 안 되지. 잠깐만, 대기. 장비도 일단은 대기. 잠깐만. <laughs> 조금 쫄았음. 유비 혼자서 장료! 장료 뭐 모르면 안 되지. 그지? 장료는 모르면 안 된다. 장료야말로 여포의 최고의 그 장수죠. 근데 나중에 유비 쪽으로 돌아서죠. 어메? 유비 죽겠는데? 새끼가 이거. 아마도 여포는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가만히 안 있으면 큰일 나는데. 자, 장비가 아까 임마고 한번 붙겠다 했잖아요. 자, 일단은 한 대 때려. 경험치 좀 먹을 거니까. 자, 장비가 마지막으로 탁 때려. 가모, 거기 있는 게 여포냐? 여포야, 나와라. 싸워보자. 니놈 누구냐? 장비 익덕이다. 우롱을 한 건 아닌데 어쨌든 뭐 그래. 자, 챙챙챙.
만만한 상대가 아니구나. 이런 값을 하는 거 막아낼 수 있을까? 큰일 나겠는데. 우리도 가사겠다. 야, 이 잽실한 새끼 다이다이 뛰고 있는데 이 새끼들. 야, 이 새끼 새놈이나. 야, 이 잽실한 거 아이가. 아, 그렇게 사람 안 봤는데 참내 그 참. 적토마다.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구나. 어쨌든 이렇게 했고 장비는 레벨이 올랐고, 자, 이번 판은 클리어가 됐습니다. 동탁이 있어 사리고 호롱을 뺏은 것은 큰 타격이었다. 동탁 황제를 데리고 낙양에서 도망했다. 낙양을 떠나야 됩니다. 내가 한 번 더 말해야겠나? 아, 아니다. 그래, 네 하란 대로 할게. 그래, 서둘러 주십시오. 낙양에 불을 질러라. 금은보를 모두 몰수하라. 이거 실제로 뭐 있었던 얘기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 삼국지에서. 완전 양아치죠, 양아치. 낙양, 응? 가면서 이 불 지르고 이 새끼 이거. 장안으로 옮기면서 낙양을 불을 지르고 도망을 갔습니다. 개새끼. 안동경 승리 시 그때 동탁이 황제를 데리고 도망가던 소식을 들려왔다. 연이은 전투로 병사들 지쳐있어. 백성들을 실망시키고 있어. 난 돌아가겠어. 실례하오. 저저 삐졌다. 연합군은 해산하기로 하겠어. 아, 그러고 보니까 도겸하고 공손찬이 지금에서 좀 생각이 나네요. 유비한테 도움을 많이 주는 애들이거든요. 공손찬도 그렇고, 도겸도 그렇고. 아, 이렇게 보니까 또 기억이 나네.
반동탁군은 해산했다. 그리고 원소가 자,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게 내용이 생각보다 꽤 많이 깁니다. 이 게임 자체가. 근데 요거 뒤에 좀 궁금하신 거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한번 해보세요. 아, 그리고 나중에 요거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아이씨, 아이, 그게 아니고 잠깐만. 근데 공손찬하고 아까 그 원소하고 또 한 발이 붙습니다. 어쨌든 요 되는, 아이씨, 잠깐만, 이 타이밍 이게 내가 지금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데, 자, 여기 보이시죠? 요거 여기 지금 마우스 갖다 댔는데 보이시죠? 여기를 막 클릭, 지금 여기 돈 200 뭐 이렇게 있죠? 여기를 막 클릭을 한단 말이지. 이쪽 맞나? 이쪽 아이가? 이쪽이었나? 옛날에 됐는데 왜 안 되지? 아, 요 구석진데 요 막 클릭하다 보면 이게 치트가 돼요. 치트. 이거 아이가? 어씨, 이거 아이가? 어? 어디였지? <laughs> 어쨌든 요거 클릭 막 하다 보면 치트가 되는데, 그게 치트 내용이 얘가 레벨이 99가 되고요. 돈이 많아졌던 건가? 하여튼 그렇게 돼요. 이게 유비는 어떤 전투에서든 죽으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유비만 그렇게 돼요. 그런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그거 해가지고 거의 뭐 후반까지도 99렙이면 거의 안 죽긴 하는데, 후반 돼갖고 혼자서 막 이제 커가지고 설치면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laughs> 어쨌든 시청 감사하고요. 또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이런 게임도 있다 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좀 더 해야지.